우리는 대부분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건강검진은 자주 받을수록 좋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오늘은 여러분의 상식을 완전히 뒤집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한 가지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72세인 김할아버지는 매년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으며 건강을 관리해왔습니다. 그런데 작년 검진에서 작은 이상이 발견됐고 추가 검사를 받고 치료까지 받게 되셨죠. 그런데 결과적으로 그 치료 과정에서 몸이 더 약해지고 스트레스까지 겹쳐 건강이 악화됐다고 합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였던 걸까요? 놀랍게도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70대 이후의 건강검진은 특정 경우에 오히려 수명을 단축시킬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또 2016년 영국 의학저널에 실린 논문에서는 과도한 검진이 고령자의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 사례와 연구들을 바탕으로 70대 이후 건강검진이 왜 우리 몸에 해로울 수 있는지 그 이유 5가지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과학적인 근거와 실제 사례를 통해 진실을 알아볼 준비되셨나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꼭 도움 되실 겁니다. 첫 번째, 과잉 진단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몇 해 전 75세의 박소정님은 건강검진을 받으러 병원을 찾았습니다. 큰 이상은 없을 거라 생각했지만 검사 결과 작은 결절이 발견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의사는 추가 검사를 권유했고 결국 초기에 발견된 갑상선암이라는 진단을 받게 되었죠. 박 여사님은 바로 수술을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수술 후 부작용으로 목소리가 변했고 이후 일상생활에서 불편함을 느끼며 크게 후회했다고 합니다. 아프지도 않았던 암을 괜히 수술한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죠. 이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의 사례로 끝나지 않습니다. 실제로 과잉 진단이 우리 사회에서 큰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2012년 미국 의학협회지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조기 발견된 암 중 일부는 실제로 진행 속도가 느리거나 생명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70대 이후의 환자들에게는 이와 같은 과잉 진단이 더 큰 문제로 작용합니다. 과잉 진단이란 실제로 건강에 위협을 주지 않는 작은 이상을 발견하고 이를 질병으로 간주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런 진단은 불필요한 추가 검사, 치료, 심지어 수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층에서는 수술이나 약물 치료로 인한 부작용과 회복 지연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죠. 한국에서도 비슷한 연구가 진행된 바 있습니다.
국립암센터의 한 보고서는 70대 이후 발견된 갑상선암, 전립선암, 심지어 유방암 중 일부는 진행 속도가 매우 느리거나 생명을 위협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환자와 가족들은 암이라는 단어에 겁을 먹고 무조건적인 치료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과잉 진단은 심리적인 스트레스도 동반합니다. 건강검진에서 예상치 못한 진단을 받게 되면 혹시 더 큰 병이 있는 건 아닐까? 라는 불안감이 생깁니다. 이런 스트레스는 수면 장애와 우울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결국 면역 체계에도 영향을 미쳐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검사의 필요성을 재점검해봐야 합니다. 검진 전 주치의와 충분히 상담해 꼭 필요한 검사만 선택하세요. 진단의 의미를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검사 결과 이상이 나와도 모든 이상이 치료를 필요로 하는 것은 아닙니다. 심리적 준비하기입니다. 건강검진 결과에 지나치게 불안해하지 않도록 스스로 마음의 준비를 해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박소정님의 이야기는 많은 분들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70대 이후의 건강검진은 발견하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발견 후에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것이 내 삶에 어떤 영향을 줄지 신중히 고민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두 번째, 불필요한 의료 개입입니다. 김수영 할아버지는 74세에 정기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검사 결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약간 높고 혈압이 조금 상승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죠. 의사는 예방 차원에서 약을 권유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약을 복용하며 초기에는 특별한 문제가 없었지만 몇 달 후간 수치가 올라가고 식욕이 떨어지면서 병원 신세를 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약 복용을 중단했지만 그 사이 기력은 크게 약해졌고 일상생활에도 지장이 생겼죠. 이처럼 고령자에게 불필요한 의료 개입은 큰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의 보고서에 따르면 70대 이상의 환자에게 과도한 약물 치료는 간, 신장, 심장에 부담을 주며 삶의 질을 떨어뜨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노화로 인해 신체 회복 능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부작용의 위험이 더 크기 때문에 약물 처방과 치료는 신중히 결정해야 합니다. 고령자에게 흔히 권장되는 약물 치료나 수술도 항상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처방되는 약물 중 일부는 부작용으로 어지럼증, 피로감, 심지어 낙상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고령층의 독립적인 생활을 방해하고 장기적으로는 건강 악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2018년 뉴잉글랜드 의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서는 75세 이상의 고령자에게 시행된 특정 외과적 수술이 기대했던 결과를 충분히 달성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보고했습니다. 수술 후 회복 기간이 길어지고 합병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수술을 받지 않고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온 사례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불필요한 의료 개입이 이렇게 자주 이루어질까요? 예방이 최선이라는 고정관념 때문입니다. 예방적 치료가 항상 최선이라고 믿는 경우가 많지만 고령자에게는 무조건 맞는 말이 아닙니다. 의료 시스템의 관행도 문제가 됩니다. 정기 검진에서 발견된 이상을 치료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의료 관행이 문제를 일으킬 때도 있습니다. 환자의 불안감이 크기 때문입니다. 진단 결과를 듣고 무조건 치료를 해야 한다는 생각에 스스로 치료를 원하기도 합니다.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의료진과 적극 소통하는 게 중요합니다. 검진 후 이상이 발견되었다면 치료의 필요성과 기대 효과, 부작용에 대해 반드시 의료진과 충분히 논의하세요. 두 번째, 의견 구하기입니다. 중요한 결정일수록 다른 전문의의 의견을 추가로 들어보는 것이 현명합니다. 생활 습관 먼저 점검하세요. 약물이나 치료에 의존하기 전에 식습관, 운동 등 일상에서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을 먼저 시도해 보세요. 김수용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의료기술은 분명 우리의 삶을 더 낫게 만들 수 있지만 때로는 지나친 개입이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몸은 나이에 따라 다르게 반응합니다. 불필요한 의료 개입을 피하고 진정 필요한 치료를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70대 이후의 건강검진이 해로울 수 있는 세 번째 이유는 스트레스로 인한 건강 악화입니다. 78세인 이영자 할머니는 건강검진에서 간 기능 수치가 약간 높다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의사는 추가 검사를 권유했고 할머니는 혹시 큰 병이 있는 건 아닐까? 라는 생각에 밤잠을 설쳤습니다. 가족들까지 걱정하며 병원 예약을 서두르던 중 결국 간 초음파 검사에서 별다른 이상이 없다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검진 결과를 기다리며 받았던 스트레스와 불안감은 이미 할머니의 건강 상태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평소 혈압이 안정적이었는데 이후로 혈압이 크게 오르는 일이 잦아졌다고 하죠. 건강검진 결과로 인한 스트레스가 신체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은 여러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2019년 국제심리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건강과 관련된 불확실성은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이는 심박수 증가, 혈압 상승, 면역력 저하 등 다양한 신체 반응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고령층은 스트레스 조절 능력이 젊은 사람들에 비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부정적인 영향을 더 크게 받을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의 과정에서 스트레스가 발생하는 주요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진단 결과에 대한 불안입니다. 혹시 암일까? 또는 치료가 필요한 상태일까? 라는 걱정이 심리적 압박을 유발합니다. 의학 용어가 어렵고 절차가 복잡하기 때문입니다. 검진 결과가 이해하기 어려운 경우 불필요한 불안이 커질 수 있습니다. 사회적 압박감이 스트레스를 일으킵니다. 가족이나 지인들로부터 검진 결과에 대해 많은 질문을 받거나 꼭 치료해야 한다는 조언을 들을 때 스트레스가 가중됩니다. 스트레스가 미치는 건강상의 영향은 너무 잘 알려 있습니다. 심혈관계 질환이 있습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혈압 상승, 심박수 증가 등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면역력도 저하됩니다. 스트레스는 신체의 면역 체계를 약화시켜 감염과 염증에 더 취약하게 만듭니다. 정신 건강 악화도 들 수 있죠. 불안감과 우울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는 신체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그렇다면 건강검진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검진 결과에 대한 인식 개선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모든 이상 수치가 심각한 질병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결과에 대해 의사와 충분히 논의하며 지나친 걱정을 피하세요. 긍정적인 태도 유지하세요. 건강검진은 예방과 관리의 도구일 뿐 완벽한 결과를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긍정적인 마인드가 중요합니다. 심리적 지원을 받아보세요. 결과에 대한 걱정이 클 경우 가족, 친구 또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마음을 안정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할머니의 사례처럼 건강검진 결과에 대한 불안은 스스로 만들어낸 스트레스가 건강에 더 큰 악영향을 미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검진은 우리의 건강을 돕기 위한 도구라는 점을 기억하며 결과에 지나치게 휘둘리지 않고 차분히 대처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가 곧 건강 관리입니다. 네 번째 이유는 비용 대비 효과가 낮은 것입니다. 몇 년 전 76세의 최태수 어르신은 동네 병원에서 추천받아 종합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검진 항목이 많을수록 건강에 좋을 거라 믿었기 때문에 추가 비용을 부담하면서까지 고급형 검진 프로그램을 선택했죠. 하지만 검진 결과 대부분의 항목은 정상으로 나왔고 약간의 이상 소견에 대해 몇 가지 추가 검사를 받았으나 큰 문제가 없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최 어르신은 검진 비용과 추가 검사 비용으로 몇백만 원을 지출했지만 그로 인해 얻은 건강상의 변화는 거의 없었습니다. 고령자의 건강검진은 비용 대비 효과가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 2014년 영국 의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70대 이상 인구를 대상으로 한 정기 건강검진이 사망률을 유의미하게 감소시키지 못한다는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특히 조기 암 검진이나 일부 만성질환 검진의 경우 발견하더라도 치료가 수명을 연장하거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직접적인 기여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왜 고령층에서 건강검진의 비용 대비 효과가 낮게 나타날까요? 그 이유는 노화로 인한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고령자에게 나타나는 여러 신체적 변화는 질병이 아니라 노화 과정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골밀도 감소나 혈압의 약간의 상승은 고령자에게 흔한 현상입니다. 이를 지나치게 진단하고 치료하려는 시도가 오히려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치료 효과에 제한성이 있습니다. 70대 이후의 암 조기 발견은 종종 치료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치료 과정에서 고령자의 신체적 부담이 커지고 삶의 질이 저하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재정적 부담도 무시할 수 없죠. 종합검진, 추가 검사, 치료까지 이어지는 과정은 상당한 비용을 요구합니다. 이 비용은 정작 노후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사용될 수 있었던 다른 자원을 소모하게 합니다. 한국에서도 비슷한 경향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통계에 따르면 70대 이상 고령층의 건강검진 후 추가 검사와 치료에 투입된 비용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지만 이로 인한 사망률 감소 효과는 미미한 수준이라고 보고되었습니다. 또한 불필요한 의료 개입으로 인해 장기적으로 의료비 부담이 늘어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효율적인 건강검진을 위해서는 꼭 필요한 항목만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검사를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주치의와 상의하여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는 검사만 선택하세요. 검사 간격도 조정하는 게 큰 도움이 됩니다. 젊은 사람처럼 매년 검진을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필요에 따라 2, 3년에 한 번 정도로 간격을 늘리는 것도 고려해 보세요. 삶의 질에 초점 맞추세요. 건강검진에 드는 비용을 일상에서 건강을 증진하는 데 활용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예를 들어 좋은 식단을 유지하거나 가벼운 운동에 투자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최 어르신처럼 검진에 과도한 비용을 들이고도 실제 건강 상태나 삶의 질에 큰 변화를 느끼지 못했다면 이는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건강검진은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만능 도구가 아닙니다. 고령자에게는 비용 대비 효율적인 검진 계획을 세우고 삶의 질을 우선시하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노화 자체를 간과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82세의 장신우 할아버지는 늘 건강검진 결과에 민감했습니다. 작은 수치 변화도 크게 받아들여 의사에게 물어보고 약을 처방받곤 했죠. 그런데 점점 검진 결과에 집착하면서도 정작 노화로 인한 자연스러운 신체 변화는 받아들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할아버지는 관절이 불편해지고 체력이 줄어드는 것을 건강검진에서 잡아내지 못한 문제로 여겼지만 사실 이는 나이에 따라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이었습니다. 결국 노화에 대한 준비나 대처를 하지 못한 채 더 많은 검사를 요구하며 건강에 대한 불안만 커졌습니다. 건강검진은 분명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70대 이후에는 노화라는 자연스러운 과정을 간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검진 결과의 숫자와 지표에 지나치게 집중하다 보면 노화로 인한 변화를 받아들이고 관리하는 데 소홀해질 수 있죠. 노화와 건강검진의 차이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화는 질병이 아닙니다. 이는 신체의 자연스러운 변화 과정이며 이를 질병처럼 생각하게 만드는 것이 건강검진의 부작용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관절의 약화, 시력 저하, 체력 감소 등은 노화의 일부로 나타날 수 있지만 이런 변화를 문제로 간주하면 불필요한 검사를 받거나 치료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2017년 미국 노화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70대 이상 고령자 중 약 65%가 건강검진 결과를 바탕으로 노화와 관련된 문제를 과도하게 치료받는 경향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의료비 부담을 증가시킬 뿐 아니라 삶의 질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노화를 받아들이지 못하면 어떤 결과를 초래할까요? 현실적 기대치를 상실합니다.
건강검진이 완벽한 건강을 보장할 것이라는 잘못된 기대를 갖게 만듭니다. 지속적인 불안도 생깁니다. 작은 이상에도 불안을 느끼며 더 많은 검사나 치료를 요구하게 됩니다. 노화를 관리하는 기회를 상실하게 됩니다. 노화는 질병이 아니기 때문에 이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검진에만 의존하면 이러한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노화를 관리하기 위한 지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노화에 대한 교육을 받아보세요. 나이에 따라 나타나는 신체 변화에 대해 배우고 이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태도를 기르세요. 삶의 질에 우선 먼저 집중하세요. 건강검진보다 일상에서 삶의 질을 높이는 활동, 예를 들어 적절한 운동, 건강한 식단, 충분한 휴식에 더 집중하세요. 현실적인 건강 목표를 설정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완벽한 건강이 아니라 현재 상태에서 최대한 만족스러운 삶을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삼으세요. 장 할아버지의 사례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건강검진은 신체의 일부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는 데 유용하지만 노화라는 자연스러운 과정 자체를 무시하게 만들어선 안 됩니다. 숫자와 결과에만 집착하기보다는 나이에 따라 나타나는 변화를 이해하고 이를 수용하며 대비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건강이란 단지 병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삶을 만족스럽게 살아가는 과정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자, 오늘은 70대 이후 건강검진이 왜 때로는 우리 기대와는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 5가지 이유를 알아봤습니다. 물론 건강검진은 우리의 건강을 관리하는 데 중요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도 기억해야 합니다. 70대 이후에는 단순히 건강이라는 숫자나 지표보다는 우리의 삶의 질과 행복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때입니다. 과잉 진단이나 불필요한 의료 개입, 스트레스, 비용 문제를 피하면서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건강검진은 우리 몸의 일부 정보를 제공할 뿐 우리 인생의 모든 답을 알려주는 도구는 아니니까요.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몸은 생각보다 강하고 조금의 변화나 작은 이상에도 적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지금 느끼는 행복과 만족, 그리고 남은 시간을 어떻게 잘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아닐까요? 건강검진 결과에 집착하기보다는 지금의 나를 더 사랑하고 돌보는 데 집중해 보세요. 좋은 음식, 가벼운 산책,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대화, 그리고 스스로를 아껴주는 시간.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진짜 건강을 만들어줄 거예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